안녕하십니까, JS LAB입니다. 아, 오늘은 영생 육공일 만년필 어, 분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게 안 쓴 지가 좀 돼서 안에 잉크가 아, 말라 있어서 지금 물로 세척을 한 상태고요. 이제 좀 분해를 다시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영생 만년필은 이제 파카 오십일하고 외형이 상당히 어, 유사하게 돼 있는, 어떻게 보면 카피 제품이죠. 어, 그래서 어, 상당히 그 만년필 매니아들이 그 저렴하게 즐기고 있는 그런 모델이기도 하고요. 어, 요 영생 육공일을 분해하실 때는 요런 이제 분해 툴이 필요한데, 어, 뭐 만약에 국내에서 구입하시는 경우는 뭐, 어, 요런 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 해외에서 직구하실 때는, 어, 요걸 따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 요 뒤쪽에 노브를 풀어주게 됩니다. 노브를 풀어주면, 어, 이렇게, 어, 뭐 버큐매틱이라고 하죠. 요 푸시 로드가 나오는데, 어, 요 공구를 보시면 육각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를 요, 요 나사도 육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요 플라스틱 나사사, 나사와 공구가 딱 체결되게 된다 하신 다음에, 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힘줘서, 어, 풀어 돌려주시면, 어, 손쉽게 풀려서 나오는 거를, 어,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뭉치를 빼주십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피스톤 뭉치가 분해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뭐 공구가 없이 가능한데요. 일단 캡을 분리하고 제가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캡을 분리한 다음에 이 그립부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그립부는 그냥 손쉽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 이 그립부를 돌려주시면 분해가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피드와, 어, feed comb과 요 뭐 피드, 그 다음에 요 nib을 요 배럴에서 이제 분해를 해야 되는데 좀 힘을 줘서 빼내시면 분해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요, 어, 피드와 요 breather tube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 있는데, 어, 간혹 어떤 그 유튜버를 보면 요거를 그냥 요 breather tube만 빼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빠지지가 않고 breather tube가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결과적으로는 요, 요 까만색 보이시는 요 아세이를, 어, 새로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또 알리 쪽에서 구입을 하게 되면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잡아 빼시면 안 됩니다. 자, 휴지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힘 좀, 좀 힘세게 분해를 하시, 해주셔야 되는데, 잘 안되네요. 아, 예, 빠졌습니다. nib이 빠졌고, 그 다음에 마셀을 조심스럽게 빼시면 됩니다. 보시면 요 튜브가 요 피드 안으로 피드 안으로 들어가게끔 돼 있어서 어, 요거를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것만 뭐 제외하신다고 하면 분해는 상당히 쉽고요. 그 다음에 조립을 다시 해보면 먼저 nib과 피드를 feed comb 쪽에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반대로 배럴에 꼽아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 그립부와 요 피드와 nib에 정렬을 해야 되는데, 요 부분은 좀 사실은 어, 좀 노가다를 해야 됩니다. 맞추더라도 정확하게 맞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면 이제 그립부와 배럴이 어, nib과 정반대 방향으로 들어가 있죠. 그러면 어, 이 위치를 뭐 손으로 표시한다 하신다든지 해서 요거를 다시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어, 운 좋게 한 번에 맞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까 역순으로 피스톤 뭉치를 손으로 일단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는 공구로 한 번 더, 너무 세게 돌리시면 안 됩니다. 이 그립이, 이 배럴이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살짝만 조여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뒤에 콘을 끼시고 캡 결합. 네, 이렇게 해서 분해와 조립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뭐 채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렸는데, 아, 이렇게 사실은 완전히 분해를 할 수 있는 만년필이 어, 요거하고 그 다음에 트위스 제품, 트위스비 제품들이 이런 것들이 상당히 잘 돼 있죠. 네. 어, 나머지는 솔직히 좀, 어, 손을 대기가 좀, 네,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 그 외에 이제 컨버터 방식들은 대부분, 어, 분해가 되는데, 컨버터 방식도 되도록이면 이제 그립부와 nib 쪽은 분해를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요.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